다 알아버렸군요. 자, 체포하시죠. 거봉이 형님은 아무 잘못 없습니다. 그날 사건은 나 혼자 주도한 거니까 나만 잡아넣으면 됩니다.
너 뭐 하는 새끼니? 야, 이 뻔뻔한 새끼야. 사람 갖고 노니까 재밌니? 검사 갖고 노니까 재밌어?
그쪽 갖고 논 적 없습니다. 자꾸 같은 말 반복하지 말고 빨리 잡아넣으시라니까요.
네가 피의 화요일파라서 이러는 것 같아? 적어도 나한테 솔직했어야 되는 거 아니니?
내가 피해 화요일파란 걸 알았으면 검사님이 나 만나자고나 했을 것 같습니까?
좋아. 한 가지만 묻자. 너 내가 검사라서 그래서 만난 거니? 나 이용해서 정보라도 빼보려고? 공소시효가 언제 끝나는지 수배가 언제 풀리는지 그거 알아보려고 만난 거였어?
당근이죠. 그거 아니면 미쳤다고 도발이 중인 깡패 새끼가 검사를 만나겠습니까?